자, 여러분 하천한비 영단어 열심히 하고 계시죠? 이제 십일 강을 이어서 음, 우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를 시작하면서 제가 어, 여러분의 꿈이 영어를 잘 해서 또 좋은 직장에 좋은 직업을 갖는 것이 여러분의 꿈과 목표라면 그 초석이 되고 어, 도구가 되는 게 바로 이제 영어고, 영어 학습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영어 단어 학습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여러분이 영어 단어를 가장 빠르게 정복하는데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 다시 한번 이제 제 꿈과 소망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 올리자면, 어, 저는 정말 세상에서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행복하게 사는, 어, 그런 세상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아니, 과연 영어 강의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해피하게 에, 생활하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것과 아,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반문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만, 어, 좋은 생각과 또 좋은 행동, 또 나쁜 생각과 나쁜 행동은, 어, 서로 전파력이 강하기 때문에 제가 좋은 생각을 품고 또 좋은 행동을 실제로 모범으로, 어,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면 이 좋은 생각과 좋은 행동들이 대한민국에 널리 퍼지게 되고 온 지구상에 널리 퍼지게 될 것으로 생각하면서, 혹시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하실 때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또 내 가족만 챙기면 되겠지 라고 하는 생각에서 여러분이 벗어나서 정말 여러분이 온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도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목표로 한 곳에 들어가서 성심성의껏 성실하게 여러분이 준비하시고 또 일하신다면 우리 모두가 해피하게 살아가는 그런 날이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제십일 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강의 첫 번째 단어를 보시죠. 십일 강의 이제 첫 번째 단어는 바로 bad입니다. bad. bad. 형용사로서 나쁜의 의미를 지니는데요. 여러분이 어떤 단어를, 어, 공부하실 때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 단어가, 어, bad, bad, 나쁜, bad, bad, 나쁜. 어, 그냥 그렇게 공부하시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이 철자의 이 뜻이 왜 나왔을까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생각의 속도도 중요하지만 생각의 깊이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드가 왜 나쁜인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양이 몸 상태가 나빠서, 나쁜이라는 게 배드죠. 여러분, 양이 몸 상태가 나빠서 울 때 어떻게 운다? 배, 배, 배. 아, 그래서 이게요, 비에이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 단어에 속하죠. 여러분, 비에이디는 아주 기초적인 단어인데, 배라고 하는 이 뜻을 아는 분들은요, <clears throat> 선생님처럼 생각의 깊이를 훈련한 분이 아니고서는 잘 파악하지 못합니다. 또 언젠가 여러분이 스쳐 지나가듯이 배, 양이 매 하고 울다라고 하는 그 단어를 여러분들이 들었다 손 치더라도 절대로 쉽게 여러분의 단어가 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의 깊이를 강조하면서, 자, 왜 나쁜? 양의 몸 상태가 나쁜 상태. 이해되시죠? 사람, 사람도 몸 상태가 나쁘면 어린 아기도 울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 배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쁜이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확인하셨고요. 자, 어, 저에게 <clears throat> 아주 나쁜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 소식은 어떤 소식이냐면 슬픈 소식이기도 해요. 여러분 보십시오. 에스에이디. 이 단어가 뭐냐면 여러분 슬픈인데, 슬픈인데 잘 보십시오. 자, 영어, 영어 알파벳 S는 우리 한글 자음으로 바꾸면 여러분 시옷이죠? 그래서 슬픈의 시옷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에스에이디, sad, 슬픈 되었습니다. 어, 강의를 시작하면서 제가 삼 개월 시한부, 그 암 환자로서 삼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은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제 친구가 정말 암과 이렇게 투병하고 있는데 이 친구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라도 제가 열심히 강의해서 정말 희망이 되는, 또 그 친구에게도 희망을 주고 절대로 희망을 놓지 마라, 잃지 마라는 제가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만, 음, 어제도 이제 그 친구의 이제 와이프하고 제가 통화를 하면서 어, 삼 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이 길다면 엄청나게 긴 시간이기 때문에 절대로 희망을 잃지 마라 라고 하는 이제 그 통화를 해주는 가운데, 어, 그 아파 누워 있으면서 이렇게 음식을 먹어야, 사람이 밥을 먹어야 힘도 생기고 또 이렇게 치료의 예, 단계로 이렇게 접어드는데 물이나 이렇게 미음 같은 거, 아, 이렇게 이제 먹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제가 접하면서 어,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어, 그 기도밖에 정말 해줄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아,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안타깝게 생각하면서도 어, 지금부터라도 제가, 제가 지금 맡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어, 그 친구를 위해서라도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sad. 어, 슬픈 소식이 사실은 나쁜 소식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bad, 나쁜, 어, 여러분 B를 S로 바꿔가지고 sad, 슬픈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세 번째 단어를 보시면, 자, 요번에는 이제 G A D죠. get, get, get. 이거는 여러분 가다, 여러분 G A를 그대로 한글로 표기하면 가, 그 다음에 D는 디귿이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모음 R을 붙이면은 가다가 되죠. 가다. 그래서 이 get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돌아다니다. 여러분 돌아다니다, 나다니다, 가다가 되는 거죠. 가다, 가다, 걷다. 오케이. 금방 외울 수 있죠. 여러분 이 단어는 보통 어려운 단어가 아닙니다. 실제로. 자, 이 단어는 get. 실제로 여러분이 이 단어의 뜻을 지금 방금 전에 선생님이 설명한 방법이 아니고서는 쉽게 외워지지 않습니다. 뭐라고요? 지에이가 가, D는 디귿, 그래서 가다. 가다는 말은 여러분 나다니다, 돌아다니다, 걷다, 전부 다 다 가다가 되는 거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바로 get이었습니다. get. 여러분 나갔다가 여러분 get about 이라는 단어가 그 밑에 있죠. Get about은 무엇입니까? Get about. 잘 보십시오. 나다니고 돌아다니는 게 get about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여러분 여기저기 말입니다. 이 두 개의 단어가 만났습니다. Get about. 여기저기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사람 이 말입니다. Get about. 발음 한번 해보세요. Get about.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 단어 속에 존재하는 단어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Get about 속에 여러분 about는 뭐뭇에 대하여, 뭐뭇에 관하여, 여기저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게 about죠. 그죠? 분명히 이 about는 어, 중학교 기초 단어에 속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단어 속에 존재하는 이 bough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bought.
The bout, bout 뭡니까? 아, 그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내기하는 거 있죠, 내기. 한판 승부를 벌이는 거. 바로 그 단어가 바로 어, bout. 오른쪽 페이지에 bout, 그죠? bout, 한판 승부, 내기, 일시적인 기간. 그런데 여러분 내기에서, 내기에서 한판 승부에서 여러분 졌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미쳐버리죠? 여러분 미칠 듯이 팔짝 팔짝 뛰는 걸 보고 뭐라 부르냐면 병의 발작이다 부릅니다. 여러분 병의 발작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발작, 그래서 발작, 발작. 내기나 승부욕이 강한 사람이 승부차기든지 그렇지 않으면 뭔가 승부를 그죠 내는 게임에서 졌어요. 우리 한국에 여러분 팔짝팔짝 뛴다는 말 있잖아요. 그 팔짝팔짝 뛸 때 병의 발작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다시 또 여러분 그 불치병에 앓고 있는 분들, 또 암 환자들, 어, 정말 그 병이 발작하게 될 때 어떻습니까? 그 고통 때문에 사실은 발작이 되는 순간에 사실은 그 가족들도 사실은 암이 생겼다라고 하는 소식을 접하게 되면 사실 팔짝팔짝 뛰죠. 거기에서 여러분이 발작이다라고 하는 걸 생각하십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사람, 여기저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About입니다. 여기 되면 여기도 오빠, 저기도 오빠 할 때의 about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저기 오빠가 반친다면. 아, 그런데 그 오빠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혹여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여성분, 여학생이라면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나셔야 합니다. 물론 남자도 제대로 된 여자를 만나야 이제 행복을 여러분이 이제 계속 이어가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고, 바로 그 다음 단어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다가 get 얻어오는 게 gadget라고 하는 간단한 기계장치죠. 그죠? 가다가, 자, get가 가다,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get이죠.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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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얻다라는 뜻입니다. 돌아다니다 또 가다가 얻어오는 게 뭐냐면 간단한 기계장치를 말한다. 그래서 이 단어를 함께 발음하게 되면 gadget 그런 거죠. gadget. 네. 그 밑에 있는 단어를 보시면 이제 자, 슬픈 소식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그죠? 누군가가 아주 심성이 여린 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죠? 충격을 받을 때 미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mad가 미친입니다. 미친. 미친. 금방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 영어 알파벳 M은 우리 한글 자음의 미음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미친의 미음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철자 하나 살짝 바꿨는데 mad, 미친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lad이라는 단어 씁니다. lad, lady, lad. lad이라는 이 단어는 뭐냐면 소년 되었어요. 소년, 소년, 사내 아이를 이야기한다 그래요. 소년이나 사내 아이를 이야기하는데 잘 보시면 자, lad 할 때요 L이죠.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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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 L이라고 하는 단어가 붙어가지고 젊은이, 그죠? 사실 여러분 소년이나 젊은이는 어때요? 키가 쑥쑥. 키가 쑥쑥. 일 년에 뭐 오 센티미터, 뭐 십 센티미터 이렇게 크는 소년도 있잖아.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L자가 영어 알파벳 가운데 가장 키가 큰, 그죠? 알파벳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소년이나 젊은이 또 뭐 녀석이나 친구 뭐 이렇게, 그죠? 어찌됐건 젊은 남자의 뉘앙스가 다 들어있는데 이 소년이나 젊은이가 lade 하는 거죠. Lade. 이렇게 짐을 실는 거죠. 그죠? 짐을 실, 실는 겁니다. 그리고 짐을 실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자를 붙여가지고 lade라고 한다. 여기에다가 이제 뭘 붙이게 되냐면 laden 있죠. 다시 한번 뭘 붙입니까? L A D E N, 요 N자 하나 딱 붙이면, 자, 지금 여러분 파생어 훈련하고 있습니다. 동사에다가 이 N자 하나 붙였더니 짐을 뭐라고요? 어, 실은, 그죠? 짐을 실은이라는 의미가 됐다. 그게 바로 뭐냐면, 아, laden이라는 단어가 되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소년들이 어때요? 소녀들이 사실은 밖에 나가 놀고 있을 때 소년들은 아, 여러분 사다리 타고 놀고 있죠. 사다리. 그래 여러분, 자, ladder라는 단어가 사다리다. 사다리는 어떤 용도로 쓰이냐면 the가 붙었죠. 소년들이 더 높은, 소년들이 더, 어, 더 높은 곳에 어때요? 더 먼 곳에 건너가려고 할 때 사다리를 사용한다. 더 높은 곳에 사다리, 이렇게 해서 여러분 ladder가 바로 사다리를 말한다. 그런데 자, 여러분 소년들이 lad였고요. 젊은 남자. 자, lady라고 하는 건 뭐냐면 소년들, 젊은 남자가 많이 모이는 곳에는 왜 숙녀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 여러분 숙녀나 아가씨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lady라는 단어였습니다. 혹여 여러분은 아직 청소년 시기지만 어, 여러분의 운명과도 같은 그런 상대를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 요즘은 뭐 이렇게 이 티비 프로그램에서 많이 그 나오는 이 가수 중에 하하라고 하는 가수가 있는데 어, 이 친구 노래 제목 중에 뭐가 있냐면 너는 내 운명이라는 어, 곡이 있어요. 어, 너는 내 운명. 아, 또 너는 뭐, 그죠? 내 운명이라는 이제 뭐 영화, 영화도 있었고요. 어, 혹시 여러분 사랑, 그런 사랑을 만나셔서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lady라고 하는, 어, 그죠? You are my lady, 그죠? You are so pretty. 어, 듣기만 해도 가슴 설레는 그런 사실은 이 문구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lady라고 하는 단어는 숙녀나 아가씨. 여러분, 또 숙녀도 숙녀 나름이죠. 오, 오히려 이 젊은 남자들이 전혀 많이 따르지 않는, 평생을 따르지 않는 어, 그런 숙녀 아가씨 혹시 알고 계시면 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lady에다가요 이제 어, 이 dad라는 단어 있죠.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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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 이거는 뭡니까? 다 들어주시는 분은 바로 아빠, 아버지, 이 father, 그죠? father의 그죠? 이 구어체 형태로 dad, daddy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이 이제 단어를 보셨습니다. 하루에 천 단어가 자, 암기되는 비법을 소개하는 하천한비 영단어에서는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이 중에 들어있는 이 fat라는 단어 있죠. fat, fat. 이건 여러분 뚱뚱한 이죠. 뚱뚱한. 열여덟. 그죠? 열여덟. Her 있죠. her, her, her. Her는 뭐냐면 그녀라고 하는 어때요? 어, 단어죠. 그래서 이게 열아홉. 이 안에 들어있는 he라고 하는 단어 있죠. he, he. He라고 하는 단어는 그라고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스물 이렇게 된 거죠. 스물.
자, 여러분, 칠판 한 번을 지금 통해서 우리가 몇 개의 단어를 동시에 외웠냐면 스무 개의 단어를 동시에 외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스무 개의 단어는 아닐지라도, 스무 개의 단어는 아닐지라도 최소한 열 개의 단어를 칠판 한 번을 통해서 여러분이 외우신다면 칠판을 백 번 써버리면 곱하기 열 개니까 천 단어를 여러분이 암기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이것이 우리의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십니다. 하루에 천 단어가 가능하기나 하겠느냐고 말씀하실 때 저는 여러분에게 반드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루에 천 단어 암기에 도전하는 사람들만이 영어를 최단 기간에 정복할 수 있고, 영어를 단기간에 정복하려고 노력하는 분만이 영어 말고 중국어나 일본어나 기타 다른 외국어에도 투자하셔서 보다 더 여러분이 예, 빠른 시일 내에 많은 것들을 이루실 수 있고, 또 이러한 훈련은 여러분이 외국어를 학습하는 것 말고도 또 다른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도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강의 Bad weather has upset the train timetable. 여러분, bad weather라는 말은 나쁜 날씨, 그래서 날씨가 나빠서 주어가 사람이 아니라면 나쁜 날씨보다는 나쁜 날씨 때문에, 그죠? 날씨가 나빠서 the train timetable, 열차의 시간표를 has upset, 뒤집어 놓았다. 엉망이 되게 만들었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sad, 어, 예문을 보시죠. A sad story that touched us all deeply. 우리 모두를 깊이 감동시켰던 sad story, 슬픈 이야기. 자, 이 예문에서는요, deeply라고 하는 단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deep이 깊은이고 deeply가 뭐냐면 깊인데, 똑같은 깊이인데 어, 추상적인 의미의 깊이는 deeply 할 때 ly를 붙인다. 그 다음에 여러분, gad, gad라는 단어 예문을 보시면 while they gad about the world, 그들이 세계를 여기저기 나다니는 동안, 돌아다니는 동안 their children are neglected at home. 그들의 자녀들은 집에 내버려져 있었다. 내버려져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get about라는 단어의 예문을 보시죠. I'm not the sort of get about. 나는 어, the sort of라는 말은 일종의 of 이하의 사람은 아니에요. 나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음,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오케이, about의 예문을 보십니다. Suffering from a bout of homesickness. 어, suffering from이라는 말이 이제 고통, 고생 이런 말인데요. A bout of라는 말은 한 차례의 발작이죠. 향수병의 발작으로 인한 고통, 고생 그랬습니다. 여러분, gadget 간단한 기계장치라는 뜻이었고요. This little gadget's great for opening jars. 이 작은 기구는 is great for, is great for. 줄여가지고 지금 apostrophe s로 축약됐는데요. 어, opening jars, 항아리를 오픈, 어, 여는데 아, great, 대단히 좋은 것이다 라는 표현이고요. Mad, 미친이라는 단어의 예문이죠. The crowd went mad with excitement. The crowd, 군중이 went mad, 미쳐버렸습니다. 여러분, 미칠 정도로 열광했습니다. 라는 그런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자, 여러분, 군중이 열광한다는 것은 화가 나서 아니면 흥분해서, 네, 좋아서 화가 나서, 뭐 둘 다 다 흥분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with excitement, 그래서 어, 흥분해서 어, 열광을 했다. 그 다음에 lad, the, the lad helped me. 그 젊은이가 나를 도와주었습니다. 라고 말할 때 the lad, 젊은이 녀석이었습니다. Lade라는 단어는 짐을 싣다. 여러분, 누가 배에다가 짐을 실어? 젊은이, 힘센 젊은 남자가 짐을 여러분 싣고 운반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the ship is laden, uh, is laden with goods for export. 그 배는요, 수출을 위한 물품들이 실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고요. 자, 뒤쪽 페이지에 laden, laden이라는 단어는 laden vessel, vessel, vessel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어, 선박이나 배를 의미하기 때문에 짐 실은 배. 사다리, is that ladder safe? Is that ladder, ladder safe? 저 사다리는 safe한가요? safe, 안전한가요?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lady, no lady can compare with her. 여러분, 부정어 주어 no lady 나왔죠? 동사를 부정합니다. 어떤 숙녀분도 그녀에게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어, 그녀에게 어, 비교될 만한 그런 숙녀분은 없습니다. 이 말. 그 다음에 이제 dad, 아빠 이런 말인데요. I love my dad. 저는 아빠를 사랑해요. 라고 말할 때 dad이라는 표현이었고요. 자, 계속해서 십이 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